출애굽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너는 위임식 숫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숫양의 고기와 강준에 있는 떡을 먹을지니라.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니라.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하되 매일 숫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함께 했습니다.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아멘. 이 말씀의 축복과 은혜가 예수 안에서 이루어졌고 우리는 그 은총 안에 있음을 선포합니다. 어, 제사장의 위임입니다. 그 위임이라고 할 때 어, 위임식을 하는데요. 위임식을 하는데 위임이란 말이 뭐예요? 위임이란 말이 뭡니까? 예, 국어, 국어 전공하신 사모님, 위임이 뭡니까? 예, 맡긴다 이런 뜻이죠. 예, 자, 재직회 하는데 아, 나 갑자기 어디 갑니다. 빠진 사람은 어, 남은 사람한테 모든 결정을 뭐 하는 겁니까? 위임하는 겁니다. 저희도 노회 가서 이렇게 하다 보면 막 이렇게 나머지 결정은 임원회로 위임합시다. 예, 넘깁니다. 그러면 모든 결정은 누구한테 넘기는 겁니까? 임원들한테 넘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임이라고 할 때 제사장이 위임이라고 할 때 위임은 두 가지 방향에서 위임합니다. 하나는 하나님께 나를 위임합니다. 뭘 한다고요? 하나님께 나를 위임한다. 요거를 구약성경에는 바친 사람들, 그러니까 나실인이라고 그래요. 뭐요? 나실인, 나실인. 하나님께 자신을 위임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람들에게 위임합니다. 누구한테 위임한다고요?
사람들한테. 사도 바울은, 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제가 어느 교회인지 지금 본문 기억 못하겠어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너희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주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에게 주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너희 자신을 누구에게 드리고 하나님께 드리고 그 다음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누구에게 주었다? 사람한테 줬다는 거예요. 자, 목사 또 제사장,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은 위임하는 겁니다. 위임하는데, 위임하는데 평생을 위임하기도 하고 또는 일정한 기간, 예를 들면 우리가 우리 유옥식 권사님하고 저 오옥순 권사님하고 어, 그 다음에 안정부 권사님하고 권영란 권사님, 이종화 씨님, 오늘 새벽기도 오신 분들, 강만중 집사님까지 다 해갖고 우리가 자 중국 땅에 선교를 두 주간 간다고 합시다. 두 주간, 두 주간 갈 수 있겠죠? 예, 두 주간 빼서 관광을 겸해서 선교를 갑니다. 그래서 관광 다니 관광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선교도 하고, 선교하는데 두 주간을 선교했어요. 두 주간. 이 주간 동안은 하나님께 나를 뭐 하는 겁니까? 위임하는 겁니다. 이럴 때는 두 주간짜리 나실인으로 사는 거예요. 나실인으로. 짧게 헌신할 수 있다 없다? 네, 그렇게. 그렇게 단기 위임할 수 있습니다. 단기로 나실인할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사도 바울이 그랬죠. 이렇게 위임할 때는 머리털을 나실인이 됐을 때 머리를 밀지 않는 걸로, 머리를 밀지 않는 걸로 정표를 삼았습니다. 그리고 위임이 끝났다, 두 주간 끝났다 할 때는 머리를 깎는 것으로 위임이 끝나는 것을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선교 여행을 가다가 한번 선교 여행이 분기점이 시작되면 머리를 깎지 않습니다. 머리를 깎지 않고 계속 하나님께 위임된 삶을 삽니다. 그리고 그 위임이 끝나는 날 이제 머리를 깎고서, 그래서 목사들이 말합니다. 머리 깎으러 갈 때 나 오늘 갱거리에 간다 그래요. <laughs> 갱거리가 뭐냐? 사도 바울이 머리 깎은 데입니다. 그래서 나실인이 이제 기한을 난 끝내고 일상의 삶으로 돌아갑니다 할 때 이제 단기 위임이 있고 장기 위임은요, 일 년을 그렇게 위임한다. 평생을 위임한다. 그러면은 평생 머리를 깎지 않는 겁니다. 머리 안 깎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산발이 되든지 묵가가 이제 뭐 우리 옛날처럼 상투를 틀든지 그랬겠죠. 삼손이라는 사람은 위임된 사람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말씀.
예, 삼손은 단기 위임입니까? 장기입니까?
평생.
평생 위임입니다. 그래서 나면서부터 머리를 안 깎은 겁니다.
나면서부터 알라머리 때부터 안 깎기 시작해가지고 평생을 안 깎다가 그가 하나님께 위임된 것의 징표가 머리에 있습니까? 머리에 있습니다. 이것을 블레셋 사람 그 여인 그 들릴라한테 속아가지고 깎는 순간부터 위임이 깨져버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 깨졌는데 예, 힘을 떨쳐나가려 하다가 사람들한테 당하는 거예요. 사람들, 블레셋 사람들한테 그렇게 당합니다. 위임은 두 가지 방향에서 합니다. 하나님께 나를 드리고, 뭘 드리고? 하나님께 나를 드리고, 예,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 이거 할 때 속죄제의 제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하다고요? 속죄. 자신을 정결케 하는 일인 것이. 자신을 정결케 하고, 예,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드려진 사람이 사람에게 주님의 뜻을 따라서 나를 내어놓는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께 나를 드리기 때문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사제만 살고 기도만 하고 여기 강단은 찍기도 안 하고 그럼 됩니까? 안 됩니까? 이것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를 드린다는 것과 오늘 여기 강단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사람들에게 내 시간을 드리는 것, 이것이 맞물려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보세요. 근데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것이 없어 여기 떡 섰다. 어쩝니까? 여러분들은 속을 수 있지만 누구는 못 속입니까? 하나님은 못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방향에서 위임은 목사는 위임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를 마고 드리고, 그 다음요, 여러분들에게 나를 주어야 합니다. 또 거꾸로 여러분들은 목사에게 위임해야 될까요? 안 될까요? 목사도 위임 목사가 있고 임시 목사가 있습니다. 저는 임시 목사입니다. 임시 목사는 뭐냐? 우리 교회에서 이분을 매셔서 삼 년 정도 매셔보고 이분하고 우리하고 코드가 맞는지, 이분이 목회자로서의 그 교회를 섬기는데, 어, 좋은 분인지 아닌 분인지 분별해야 됩니까? 덜컥해야 됩니까? 분별해야 되죠. 그래서 분별의 시간을 갖추기 위해서 삼 년, 그리고 그 다음 또 삼 년, 뭐 그렇게 해서 삼 년 텀으로 이렇게 임시 목사는 교인들 앞에 이제 재계약이죠. 사회로 말하면 재계약이고, 그렇게 새롭게 언약을 맺는 겁니다. 그게 임시 목사예요. 위임 목사는 뭡니까? 위임 목사는 따라서 내 영혼을 저 목사님한테 맡기겠습니다.
위임 목사는 그겁니다. 위임 목사는 내 영혼을 원주희란 목사한테 맡기겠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목회 전체를 다 맡아주세요. 이런 뜻입니다. 무슨 말인지가 됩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저는 하나님께 나를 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여러분에게 나를 드리는 그런 균형 잡힌 삶을 살아야 돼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뭐 저도 제 여가 시간에 등산도 할 수 있고, 예. 바닷가 사니까 저 낚시는 안 하지만 낚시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여가 시간을 제 나름대로 어, 누릴 수 있는 거 누리는 거 좋지요. 또 친구들도 만나서 밥도 먹을 수 있고, 또 뭐 전기도 좀 할 줄 알고 내가 시골에 어려운 교회에 있으면 뭐 가서 음향도 좀 봐줄 수도 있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이게 사람들에게 다 사람들에게 나를 드리는 모습이지요. 그런데 그거 이전에 저는 뭐 해야 되냐? 하나님께 나를 드려야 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하나님께 나를 드릴 때 우리에게는 속죄의 은총도 주어지고 기름 부음도 임합니다. 뭐도 임한다? 기름 부음도 임합니다. 그래서 이 기름 부음 안에서 여러분에게 드려야 되는 거예요. 내가 사십 일 금식을 하고 여기 있었을 때하고, 예를 들면 <laughs> 어젯밤에 컴퓨터 집에 있으니까 오락을 시큰하고 드라마 시큰 눈이 빠지도록 보고 그리고 여기 있었는 거하고 똑같을까요? 다를까요? 사람은 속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 있다 없다? 못 속입니다. 그래서 어, 목회자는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시간을 늘 떼야 돼요. 아무리 바빠도. 어, 말틴 루터는 어, 요즘 어떻습니까? 아, 바빠 죽겠습니다. 아이고, 그 바빠서 바빠서 기도할 시간도 없으시겠네요. 아, 이 사람아 바쁘니까 기도해야 되지. 이 바빠서 사람에게 나를 위임하는 시간들이 많아지는데 그 일들을 감당하려니까 기름 부음을 받아야 됩니까? 안 받아야 됩니까? 받아야 되잖아요. 예? 거들난 사람은 있을까요? 목회자들 만나보면요, 영적으로 거들난 분을 꽤 많이 만납니다. 꽤 많이 만나요. 그분들의 특징은 뭐냐 하면요, 여기에 너무 바쁜 사람들이 있고요, 여기서 받은 상처 생깁니다. 예, 여러분, 여러분이 사회생활하면서 사람들에게 상처받듯이 목사들도 사람들에게 위임할 때 사람으로부터 상처받습니다.
받은 상처를 주님께 나아가면서 하나님께 나를 위임하면서 치유를 받아야 됩니까? 안 받아야 됩니까? 치유를 받아야 돼요. 근데 그렇게 치유받지 않은 채로 계속 이것만 하다 보면은 번아웃 돼버려요. 탈진해버려요. 목사인데 전혀 목사다운 그것을 잃어버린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마음이 여기서 허해지면, <laughs> 경상도 말 참 좋죠. 허해지면, 허해지면 사람들은 이게 묘해요. 사람의 마음이 허해지면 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야 됩니까? 허한 마음을 가지고 다른 걸로 자기를 채워야 됩니까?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데 이거 길을 너무 잃어버린 사람들은 허해지면 딴 데 줄을 파는 거예요. 딴 데다가 줄을 댑니다. 그래서 술 마실 수도 있고 심지어 여자한테 빠지기도 하고 그래 돼버리는 거예요. 삼손이 다 그 자리입니다. 삼손이라는 사람이 하나님께 자기를 드려서 블레셋 사람을 싸워 이기고 영혼을 이스라엘 나라를 구원하는 놀라운 일을 감당합니다. 그런데 삼손의 일을 보면은 그 함께 삼손과 함께 일해야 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오직 삼손 혼자만 일하고 있습니다. 주의 백성을 지켜주는데도 그와 함께 힘이 되고 오른팔 되고 왼팔 돼서 함께 섬긴 사람 아무도 없어요. 삼손 혼자 일합니다. 그럴 때 그의 허한 마음 때문에 이 삼손이 어디 갑니까? 네, 들릴라한테 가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사람이 기생한테 빠져, 그것도 이방 기생한테 빠져서 그렇게 인생 탕진하다가 결국은 나실인의 서약을 어겨버립니다. 그래서 두 눈 뽑히고 블레셋 땅에서 연자 맷돌 돌리는 신세로 전락합니다. 어, 허해질 수 있다 없다? 있지요. 그래서 목회자들 중에서 어, 너무 분주하고 바쁘게 참 잘하신다 했는데 어느 날 이래 돼본 사람들 보면요, 여러분들은 욕할지 모르지만 저는 겁이 납니다. 예, 저도 정욕이 있고 저도 같은 길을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동종업계 사람으로서 그 사람을 이해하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다시 재기해야 되는지도 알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늘 자신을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삶. 할렐루야. 하나님께 드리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주는 삶. 네, 여러분에게 주는 삶. 제가 섬길 수 있는 것을 섬기고 제가 해야 될 사역을 감당해 나가면서 여러분을 섬기는 것. 이게 위임, 하나님께 위임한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 이것을 위임식으로 지금 진행을 한다, 하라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위임식으로 진행하면서 그렇게 위임식을 할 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와서 이것으로 주의 백성을 섬길 수 있을 것이다, 이러는 것입니다. 자, 그럼 저는 그래야 되고 여러분들은 위임한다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따라합시다. 내 자, 나를 주님께 드리고 주님의 뜻을 따라 목사한테 줘야 됩니다. 여러분, 병원에 아파서 입원을 하면 수술하고 하는 동안에 마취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딱 동의서 쓰는 데부터 의사한테 그 몇 시간 동안을 위임합니까, 안 합니까? 살든지 죽든지 이 일 달지 않겠습니다. 각서 쓰고 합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각서 안 쓰면은 해준다, 안 해준다? 안 해주죠. 의사는 위임된 사람은 최선을 다해야 되지만 거기에 환자들도 자신을 위임하는 겁니다. 그 이 두 가지 위임이 하나님 앞에서 맞물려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갑니다. 자, 그러면 목사를 간을 봐야 된다, 안 봐야 된다? 간 봐야 됩니까, 안 봐야 됩니까? 봐야죠. 된장인지, <laughs> 된장인지 등인지 간을 봐야지. 엉뻥덩뻥 위임해야 됩니까? 간 봐야 됩니까? 간 봐야죠. 그래서 간 봐서 아, 이분이 진짜다 하면은 나를 위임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뭐 교단 안에 법으로는 위임 목사라고 하는데, 아, 저는 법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영혼을 위임하느냐 안 하느냐, 영혼을 위임하느냐 안 하느냐, 내 영혼을 목회자에게 위임하느냐 안 하느냐. 위임하는 사람들을 제가 만나면 겁이 덜컥 나요, 사실은. 왜요? 그 사람 인생이잖아요. 그분의 인생이잖아요. 그런데 그 영혼이나 인격이나 삶을 저한테 위임한다 할 때는요, 이 인생의 무게를 내가 어떻게 짊어질 거냐 이거죠. 겁이 덜컥 납니다. 근데 위임하지 않는 분들을 만나면 약간 거리를 두고 있죠, 그분들은.
같은 교회 안에 있지만 약간 목회자 거리를 주고받고, give and take, 주고받고, 내가 줄 거 주고 그분이 받을 것 받고 이러는 겁니다. 그분은 그 정도 선에서 자기를 뭐 한 겁니까? 위임한 거죠. 그러면 그 정도 선에서 저도 이렇게 대하면서 목사가 해야 될 일들을 해드립니다. 그러면서 더 깊은 신앙에 세워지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러는 거예요. 더 해주고 싶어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안 되어 있다? 안 되어 있죠. 더 해주고 싶어도. 어, 그 목사마다 자기가 받은 분량이 있어요. 분량이 있어서 그것으로 영혼을 이렇게 섬겨요. 그래서 위임해 주는 겁니다. 그 위임, 여러분이 저에게 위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누구에게 드리고? 하나님께 드리고. 할렐루야. 어떤 목사님이 와서 목회를 하든지 간에 나 자신을 누구에게 드리고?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 목사님한테 얼마나 나를 위임할 것인가 기도하고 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네. 제가 여러분을 막 호래가지고 유권사님 있는 돈, 돈, 땅 다 팔아가 갖고 와! 한데 막 기도를 많이 해서 은사가 많아서 영권이 많아가지고 막 그러는데 갖고 와! 해가지고는 갖고 와서 정말 정말 주의 선한 일에 쓰려고 하면 갖고 와 할 수 있겠지. 그지요? 근데 와가지고는 그거 갖고 내 집 짓고 그 다음에 뭐 하고 뭐 하고 하는데 다 써버렸습니다. 위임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나 자신을 누구에게 드리고? 주님께 드리고, 그 다음에 주님의 뜻을 따라서 위임해야 됩니다. 위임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고 성령 안에서 이 기름 부음 안에서 가정과 삶의 모든 자리 안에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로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의 가정의 이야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쓰임받기 원합니까? 평신도면 이렇게 나 자신을 주께 드리고 사역자한테 위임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쓰임받기 원합니까? 그러면요, 나 자신을 주님께 드리고 그 주님의 뜻을 따라서 또 누구한테 주고? 영혼들한테 나를 줘야 됩니다. 복음을 전하려면 나 자신을 누구에게 드리고? 주님께 드리고 가정에 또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 시간을 빼서 헌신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드리고 쓰임받는 그 사람에게 주고, 가정 안에서 신앙의 터가 세워지고 집안에 가면 내가 목사다, 이 말은 그겁니다. 내 자신을 이 기도의 시간에 주께 드리고, 누구에게 드리고? 주께 드리고 그 주님의 뜻을 따라서 식구들한테 줍니다.
자녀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밥해주고 빨래해주고 헌신합니다. 그럴 때 주께 드려진 사람이 사람에게 자신을 줄 때 성령의 기름 부음도 함께 갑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기름 부음 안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두 가지 방향의 위임입니다. 하나님께 드린 위임과 위임과 사람에게 주는 위임이 어우러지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복된 역사가 가정과 삶의 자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람이 내성적인 사람들은, 제가 보니까 그래요. 내성적인 사람들은 자꾸 하나님께 위임하는 게 강합니다. 사람 만나는 거 좀 겁을 많이 내요. 근데 외향적인 사람들은 사람에게 위임하는데 익숙합니다. 그래서 보통 외향적인 사람들은 나타나는 사람이 돼요. 뭐 한 사람? 나타나는 사람들. 내성적인 사람들은요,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는 게 강합니다. 이런 분들은 숨어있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사람마다 기질과 부르심이 좀 달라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것에만 올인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부르심이 그럴 수 있습니다. 부르심이 기도와 말씀과 이쪽으로 확 깊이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사람 앞에 부르심을 입은 사람, 위임하는 쪽에 익숙한 사람들, 외향적인 사람들입니다. 이분들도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까? 안 살아야 됩니까? 살아야 하지만 기질상 이게 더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 이분들은 나타나는 사람이 되고, 나타나는 사람이 되고 사람들을 섬기는 모든 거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타나는 사람의 이 일을 할 수 있는 힘은 누구한테 오는 겁니까? 숨어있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가 됩니까? 자, 저희 아내가 숨어있는 사람이라면 저는 지금 뭐 하는 사람? 나타나는 사람. 뭐 하는 사람? 나타나는 사람. 우리 아내가 나타나는 사람이다. 나는 뭐 해주면 됩니까? 숨어있는 사람이 됩니다. 자, 유옥식 권사님이 나타나는 사람이 되면 누가 권사님 뒤에 숨어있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자, 거꾸로 봅시다. 어, 유권사님 아들, 자녀분이 세 명이 있습니다. 걔들이 나타나는 사람이 되면 누가 숨어있는 사람이 돼야 됩니까? 권사님이 숨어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곳에서 엎드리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닌 겁니다. 할렐루야. 자, 서울에 있는 우리 아들내미가 목회합니다. 온라인 예배 드리다가 오프라인 예배 드리는데 중고등부 아 한 명 왔고요. 선생님 여덟 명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여덟 명하고 교사 여덟 명하고 아 한 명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거 기도 누가 해줘야 됩니까, 사모님? 그 교사님들이 알아서 잘 하시겠지 이래야 됩니까? 사모님이 해야 됩니까? 그래 기도하면 여기 있는 기도하는 우리 아내나 저는 숨어있는 사람이 되고, 예. 드러나는 나타나는 거는 누가 나타나고 제 새끼가 나타나겠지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는 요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는데 한 사람 안에 조화를 이루기도 하고 또는 사람과 사람이 세대와 세대가 같이 어우러지면서 함께 이루어가는 겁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칠십만 성도를 만들었는데 그렇게 성도를 만들고 해외 성회를 막 다닙니다. 근데 해외 성회 다닐 때 그 기적과 표적과 이사가 많이 일어났는데요. 그런 기적과 표적과 이사가 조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자신을 위임한 이게 기뻐서 일어났을까요? 수많은 숨어있는 사람들 때문에 일어났을까요? 둘 다가 섞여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가 됩니까? 나타나는 거는 조용기라는 한 명의 목사지만은 뒤에 숨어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중보기도가 함께 우러져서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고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일들을 이루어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게 되는 교회예요. 되는 교회. 마귀는요, 이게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못하고, 못하게 하고, 사람이 헌신하는 것도 제대로 못하게 하고, 그리고 이걸 하기 시작하면 요 둘 사이에 딱 짜갈려 놓습니다. 딱 짜갈려 놔가지고 기도하면서 내향적인 사람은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리고는 사모님이 그렇다면 주로 목사를 쿠사리 먹입니다. 당신은 왜 기도를 안 하고, 당신은 성경도 안 읽고 자꾸 쿠사리 먹입니다. 예. 목사가 성경 읽고 기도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해야 되지요. 그런데 성향상 그의 부르심이 이거예요. 뭔 말이가 됩니까? 어쨌든 하나님께 여러분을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드리면요, 여러분 보고 아프리카 선교사 가라 안 가십니다. 너의 가정을 세울 수 있는 힘과 능력과 권세를 내게 주겠다. 할렐루야. 너 가정을 세워갈 수 있는 모든 재능도 내가 네게 허락하겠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드리면요, 자신, 우리 자신을 온전케 하는 게 먼저 일어납니다. 그리고 온전케 하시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곡되어지면요, 다 갖춰지면 야야, 너 근데 여기에 헌신하지 않겠니? 그때 얘기합니다. 그때 아프리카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하나님께 드려지고 또 영혼을 섬기는 남은 인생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제사장의 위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 나를 드리고 또 영혼을 위해서 나를 내어주는 것들에 부족한 점이 너무 부족한 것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종도 깊어지게 하시고 우리 성도님들도 깊어져서 가정을 변화시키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맡기신 사명도 감당해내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의 영광을 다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신실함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